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십이 연패 막 이런 거 하는 거 진짜 개오랜만에 본다. 아니 근데 된모한데 개벌레인데? <laughs> 아니 내 최근 전적도 가관이긴 해. 어 아닌가? <laughs> 괜찮네. 뭐, 아, 사실 그 된모랑 듀오 하자고? 된모야 나 그 뭐 채팅 적고 있었는데 채팅 주목하고 있어봐. 아이 뭘 불멸이에요. 한 번 그 하면은 그 아니 근데 저 새끼 근데 양심이 없네. 아니 십삼 연패 중인데 듀오를 하자고? 아 뭐 또 디코를 받아보라고.
그, 네, 그 황족 레디언트님.
여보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거예요. 십삼 연패 중이긴 하지만 제가 어제 혼자서 새벽 내내 뭘 했는지 아세요?
뭐랬죠?
데스매치 열한 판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요?
네? 반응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경쟁전 뭐 열한 판 한 것도 아니고 데스매치 열한 판 했다고 뭐 달라지나요 뭐가?
제가 깨달음을 얻었고 그리고 그 깨달음을 당신과 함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한테 입증을 하고 싶은 거죠. 네.
근데 그것도 요루로 입증을 할 거잖아요 된모씨, 그쵸?
제가 만약에 쓰레기같이 못한다, 다시는 요루 안 하겠습니다.
저 지금 사 점만 올리면 다시 황족 레디언트로 가거든요.
아, 오백일 등이시네요.
예, 저, 예, 오백일 등이에요.
불명의 왕이다라는 표현이 적합한, 네.
당신은 이제 저기 그 삼백 언저리에 있는데 전 이제 딱 불멸의, 그걸 뭐라 하죠 그거를?
머리죠.
뱀의 머리죠.
뱀의 머리.
예, 뱀의 머리죠.
네. 전 지금 뱀의 꼬리고요.
그것도 아니에요. 죄송한데 개구리 발바, 발꼬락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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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 전 뱀의 몸통입니다. 뱀의 몸통.
아예 개구리 발꼬락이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 저 뱀의 몸통이고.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 딱 한 판 보면서 어떤 식으로 하는지 봐볼게요. 그러면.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근데 못 쳤으면 저 소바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잘하는 거라니까요. 잘하는 걸.
아주 잘해요 저 소바.
아, 오케이. 그럼 서로 서로가 지금 증명하는 타임인 거죠, 지금?
에 진짜 죄송한데 전 이미 증명이 됐고 된모씨만 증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와, 이제 이윤님의 그 화살싸개는 증명이 된 적이 없어요, 아직.
예. <laughs> 죄송한데 저 처음에 발로란트 나왔을 때 레디언트를 소바로 찍은 사람이에요.
처음에 사람들 뭐 화살 깰지도 모르는 거 그거 그때 꿀 빨아놓고 그때 소바 잘했다고.
된모씨랑 상대팀으로 만났어요. 이거 맛있게 먹는 건데. 아
아, 상대 요루가 있네. 아, 요루 차이 보여드릴게.
그리고 트레이드 무조건 내줄 거니까 자신있게
와, 씨, 듀오 확실한 거 봐라. 이런, 이런 듀오가 난 필요했다고?
내가 baiting 맛있게 써줄게.
<laughs> 뭐라고?
<laughs> 트레이드 맛있게 내준다는 말을 이제 재밌게 해본 거야.
아, 트레이드 맛이.
해본 거였어.
오케이.
아 꽂았다. 꽂았어. 꽂았어. 귀엽다. 찍혔어. 찍혔어. 죽이면 돼.
적군이 한 명.
왼쪽 왼쪽. 잡아 잡아.
플래시.
그렇지.
잘해.
보여? 두 번 꼽은 거?
어, 아니야.
내가 방송 끄고 이거 척후대 해가지고 다시 레디언트 찍어온 사람이야.
와, 이 새끼 확실한 거 봐라.
소바 해가지고.
나 혹시 들어가는데 혹시 총 하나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않나?
음 그냥 저지 들고 들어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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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총.
음. 아 근데 어차피 이길 거니까. 야, 이길 거니까 사줄게 그냥.
아, 아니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왜 그래?
아 오케이. 야, we can go A.
야.
Yeah. I have recon.
시야 확보 중.
아, 두 명이다.
사이 사이.
세 명, 세 명, 세 명이야. 말했다. 비킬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Behind, behind, behind.
얘 밀어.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까비. 아, 이거 어떤 새끼 사이트에 뭐 텔레포트 뒤져가지고. 까비 까비 까비.
또라이 새끼야 이거.
어, 아니, 또라이 새끼까지는 아니고.
사실 이게 요루가 장점을 보이려면 난전이 펼쳐져야 되는데.
제트, can you go inside really fast?
플래시,
어,
Yeah, yeah, yeah.
플래시,
이거 go inside. Just go inside. Just go inside.
Uh, blind, blind.
야, three, three, three.
I'm going B.
One side, one side.
적군이 한
There. 그렇지.
난전을 나는 만들면은 무조건 내가 유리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된모 미안한데 내가 다 했고.
네, 알겠습니다.
어. 어. <laughs>
이미 다 하셨겠죠? 아니 근데 이거 잘하니까 이지한.
음. 된모야, 너가 그러니까 십삼 연패 하는 거야. 조용히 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칭찬을 해줘도 시.
뭐라고 된모야?
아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
조심하자.
One side, one side, one side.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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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ide backside backside. Two two two. 아,
적군이 한 무결점 플레이.
된모 잘하는데?
이런 팀원이 있으면 무조건 이기죠 게임을.
근데 열세 판 동안 팀운이 안 좋진 않았을 것 같아.
<laughs> 예.
<laughs>
뭐 마이크 이슈도 조금 있었고, 뭐 마우스 이슈도 조금 있었고.
아, 음, 근데 된모가 거기 있을 사람은 아니긴 하지.
아, 잘하신다 확실히.
에? 야, 우리 A가 어, 야, I'm gonna using drone.
Pushing, pushing.
Come on.
못 따라가요.
앞쪽을 정찰한다.
제 셋, 죽을 것 같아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쵸? 이게 왼쪽 박스 설이에요. 님 기준. 살렸다 얘.
에?
죽었는데?
뭐해 쟤?
브리치 안 보였다 브리핑.
어.
근데 어땠어요?
아, 근데 이미 사운드 들어가지고 heaven에 있는 거 알았어요, 근데.
Fuck you, fuck you, 그냥 fuck you.
예.
잘 자라, 형제.
뭐 연막 안에 봐주면 될 듯? 그쵸? Good. 개콜이 둘 다 둘 다 둘 둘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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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one more.
B에서 적 발견.
러러.
다운.
우와. 깔?
후후. 근데 요즘에 제가 좀 깨달아가지고 게임을 좀 잘할 거예요.
야, 씨티 밀었어.
무력화 완료. 지역 시야 확보.
요루로.
응?
나 왜 안 죽은 거야? 이게 왜, 이게 왜 안 죽지?
그냥 맞짱을 뜰게요.
삼만 B, 삼만 B.
조심해라. 괴물 간다. 적 표시.
잘 가시고.
아 이게 아 맞아?
여기야.
나오는 거 봐줘, 나오는 거 봐줘. 제발, 제발. 된모야, 된모야, 그렇지!
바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어... 아니 이 새끼 왜 잘하냐?
아니 나 잘한다니까 소바를.
스킬로 하는 게 아니고 샷으로 하나?
지금 스킬 존나 잘 쓰고 있어 지금. 어?
적군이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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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씨발 깨줘. 이 씨발년아.
<laughs>
아 진짜.
황족 레디언트 납시옵니다.
디알엑스 마인드가 누구시지?
디알엑스 마인드?
짭이라고요? 디알엑스 영양사라고요?
음.
<laughs> 자꾸 무슨 무슨 소리세요?
<laughs>
게임을 찾았습니다.
Going
아 sorry sorry sorry.
I think I
rushing.
시돈 좋았어.
Heaven heaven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re. Chill, chill. It's okay, it's okay.
대박인데 요루 요루 재밌어?
정말 재밌는데?
아니 계속 그것만 하면 안 질려?
아 요루는 질릴 틈이 없어. 요수가 매일 생겨가지고.
어허.
야, 미세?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잘 싸워. 하나 처치.
야 B 들어온 거 모르지 지금?
음.
아 들어왔다. 씨티는 나 살려주면 안 되냐? 아니야 이 새끼 들어갔어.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I think A this round. Enemy raise your T. Care.
I think A.
Heaven.
야, 씨티 밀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여기 어디야?
Heaven heaven 하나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미우야 팬텀 너무 맛있게 쏜다잉.
뭐 이 정도?
어야 저 어 nice.
제거 완료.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야, 나 살리고 와.
네 임무는 끝나지 않. 치유해줄게.
너희 둘이 먼저 해라. 내가 heaven 갈게. 너 씨티 가봐. 나 늑박 칠게 이거.
Where?
Nice.
된모야 어때? 버후대 어때? 버후대?
어, 그 감시 안 되는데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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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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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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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moving 개쩔었다 이거.
어, 키 잡았노?
Mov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이러지 마! 아, 씨. 아, 이래서 그 로케 한 명 있으면 편한 거구나.
<laughs> 이래. 아, 씨발 어떻게 억까가 이게 들어오네. 어질어질하다.
아, 어질어질해? 살짝 그러면 천천히 다가갈게.
아씨.
저리 비켜! 적 제거.
아.
어휴, 깜짝이야, 씨.
아니 내가 문제가 아니었다니까.
아니, 내가 잘해서 너가 문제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거든, 뭐야.
이 새끼 그냥 이 올려치기만 존나 할 줄 알지.
아, 된모야, 미안한데 전적을 좀 봐줬으면 좋겠어.
아 근데 잘하는 건 팩트긴 해.
어어어어.
그래서 내가 널 까질 않잖아 지금.
어. 아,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올려주는 것 같은데 오늘 딱 한 판만 더 이겨주고 가야겠다.
아, 이씨.
아, 재밌네 오늘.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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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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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